네, 우리 삼월 오늘 마지막 날이죠. 삼월 삼십일일 우리 서밋스쿨 영교시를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삼월 한 달 동안 서밋스쿨 영교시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을 먼저 얻을 수 있는 시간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이 시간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어지고 또 이것을 넘어서 우리 렘넌트 개개인에게 영적 시스템이 정말 서밋의 시스템이 세워지는 그런 음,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음 없는 서밋들이 현장에 있는 재앙을 막을 수 없어 어, 현장에는 영적 문제가 어, 너무나 가득합니다. 하나님, 정말 복음 가진 영적 서밋인 렘넌트가 정말 오늘도 영적인 힘을 가지고 현장에 나아가 그 모든 재앙을 막고 정확한 답을 주는 자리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먼저 서밋의 위치에 서게 하시고 먼저 서밋의 자세와 그릇을 갖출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바로 지금 이 시간이 그, 그 시간표인 줄 믿습니다. 우리 청주복음교회 모든 렘넌트들이 영적 서밋으로 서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이삼칠 치유 서밋의 현장에 증인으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창조주 나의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창조주 나의 하나님, 창세전에 나를 택하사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하여 나를 선택하셨네. 미리 정하신 뜻대로 어둠에서 나를 불러내어 하나님의 약속에 자녀 삼아 주시고 주의 뜻을 내 안에 이루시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기 위해 날 구원하셨네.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시네. 그네의 지극히 풍성함을 내가 무엇을 더 원하리요. 나의 소망 오직 주님께 있네. 창조주 나의 하나님, 창세전에 나를 택하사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하여 나를 선택하셨네. 미리 정하신 뜻대로 어둠에서 나를 불러내어 하나님의 약속에 자녀 삼아 주시고 주의 뜻을 내 안에 이루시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기 위해 구원하셨네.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시네. 그네의 지극히 풍성함을 내가 무엇을 더 원하리요. 나의 소망 오직 주님께 있네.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시네. 그네의 지극히 풍성함을 내가 무엇을 더 원하리요. 나의 소망 오직 주님께 있네. 나의 소망 오직 주님께 있네.
네, 우리 오늘 같이 확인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 우리 한 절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리 본 요셉입니다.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언약 성취를 미리 보는 렘넌트 같은 의미의 제목이죠. 어, 우리 렘넌트들로 하여금 오늘 하나님께서 미리 본, 미리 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오늘 렘넌트가 아예 처음부터 결론을 붙잡고 시작을 해야겠습니다. 어, 렘넌트들은 가장 안 좋을 때 가장 좋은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혹시 이 말이 이해가 되나요? 어, 오늘 나오는 요셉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보면 요셉이 혹시 처음부터 아, 나는 세계복음화하러 나는 애굽에 갈 거야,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아, 물론 세계복음화의 언약은 어, 분명히 아버지로부터 언약을 전달받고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았죠. 그러나 구체적으로 내가 애굽에 간다, 최고 강대국인 애굽으로 간다는 생각은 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어, 그 언약을 붙-, 세계복음화의 어자-, 언약을 붙잡고 있을 때 자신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어려운 환경을 통해서 바로 미리 보게 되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최고 강대국으로 보내셨구나. 바로 이 현장을 보고 살리라고 하시는구나. 어, 요셉뿐만 아니라 렘넌트 일곱 명도 다 동일했습니다. 어, 렘넌트들은 오늘, 청주복음교회 렘넌트들은 오늘 정확하게 언약을 잡아야 돼요. 가장 안 좋은 때는 불평을 할 때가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은 안 좋은 환경이 오면, 어려운 환경이 오면 불평하잖아요. 근데 렘넌트는 이미, 어, 서밋의 자리에서 서밋의 생각을 가지고 서밋의 눈으로 봐야 돼요. 가장 안 좋은 때는 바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가장 좋은 것을 미리 보는 시간표다. 이것을 렘넌트가 오늘 마음에 담아야 합니다. 맞아요. 어, 진짜로 가장 안 좋은, 가장 어려운, 가장 위기라고 하는 그 상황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가장 좋은 것을 미리 보는 시간표입니다. 오늘 렘넌트가 그 시간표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미리 보는 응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어, 미리 보는 것이 되어지니까 뭐가 되냐면요, 정확한 언약이 이제 나오게 돼요. 정확한 언약이 나왔다는 건 당연히 반드시 성취되는 축복의 자리로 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미리 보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요셉의 인생을 통해 조금 확인해보고 그 렘넌트 요셉을 통해서 봤던 것을 나의 삶에, 렘넌트 개인의 삶에 적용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어, 기도합니다. 요셉은 뭐를 처음에 봤냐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미리 보았습니다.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보았죠. 그래서 렘넌트 이 요셉은 고난이 오고 노예로 가고 감옥에 가는 그 모든 이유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 모든 것들 속에서 낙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을 가장 행복하게 누렸죠. 왜냐하면 미리 보기가 되어지니까 정확한 언약을 어, 알게 되고 그 정확한 언약을 아는 순간부터 모든 삶은 언약의 여정이라는 것을 요셉은 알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요셉은 무엇을 보았느냐? 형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 하려고 하지 않는 것, nothing의 현장을 미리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언약을 붙잡은 요셉을 노예 현장으로 보내시고 또 감옥의 현장으로 보내셨거든요. 가장 낮은 자리로 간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바로 전 세계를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자리였습니다. 세계복음화의 길이었어요. 음, 요셉은 미리 보기를 했기 때문에 이 모든 언약의 여정을 거쳐 왕 앞에 하나님이 자신을 세우셨다는 걸 알았고 그때 정확한 답을 전달해 주었죠. 어, 특별히 요셉은 미리 보기 되었기 때문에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자기를 어렵게 하는 사람, 자기를 힘들게 하는 사람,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을 똑같이 원수 갚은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미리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 누명을 씌웠던 보디발의 아내, 자신을 감옥에 넣었던 보디발, 자기를 노예로 팔아버려, 팔아버렸던 많은 형들, 음, 이 모든 사람들을 요셉은 살렸어요. 오늘 우리 렘넌트가 바로 이 축복의 자리에 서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축복의 자리로 세우시려고 오늘 미리 보는 <clears throat> 그 시간표를 먼저 가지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어, 우리 렘넌트들도 오늘 기억해야 돼요. 지금 내가 있는 현장, 지금 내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그 현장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현장이라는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왜 그곳으로 보내셨을까요? 한번 고생을 해봐. 고생을 하면 많은 걸 깨닫게 될 거야. 그렇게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우리를 그 현장으로 보내셨을까요? 아니요. 바로 그곳이 세계복음화하는 가장 빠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그곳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있는 학교 현장, 여러분이 놓여있는 가정 현장, 바로 그것이 세계복음화하는 가장 빠른 길이라는 걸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미리 봐야 돼요. 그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들어가서 어, 아무도 하지 않는 것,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않는 것에 도전하는 렘넌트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곳을 가기 원하죠. 좋은 곳을 가기 원해요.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기 원해요. 그러나 우리 지금까지 서밋스쿨 영교시를 통해서 우리 날마다 마지막에 고백했잖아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나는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릴 거야.
나는 혼자서도 괜찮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말고 나는 그 반대편을 볼 거야. 맞아요. 모든 사람들이 가는 그곳에는 사실 답이 없어요. 아무도 가지 않는 곳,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주시는 답이 있습니다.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않는 그곳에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응답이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렘넌트들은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않는 곳, 아무도 가지 않는 곳, 바로 그곳에 믿음으로 도전하기를 바랍니다. 그곳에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nothing의 현장에, 현장에는 everything, 모든 것을 살리는 응답이 그 속에 다 들어있어요. 그것을 렘넌트는 미리 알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그 현장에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려움 현장에서 막 내 힘으로 참는 게 아니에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 두신 것처럼 렘넌트 일곱 명이 걸어갔던 길을 우리는 미리 보았잖아요. 어려움의 현장이 어려움의 현장이 아니었어요. 아무것도 없는 현장이 아무것도 없는 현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현장이었죠. 그래서 렘넌트들은 오늘 불신자 친구들이 보는 그 눈을 가지고 보는 게 아니라 영적 서밋의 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봐야 돼요. 아무것도 없는 바로 그 현장에 모든 응답이 숨겨져 있다는 걸 보고 거기에 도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모든 것을 살리시길 원해요. 여러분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살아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처음부터 결론을 얘기했죠. 가장 안 좋은 때는 뭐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가장 좋은 것을 미리 보는 시간표다. 미리 보기 하는 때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래서 마지막 결론으로 어, 렘넌트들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연약한 지금 있는 여러분의 그 자리에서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어, 우리 렘넌트들은 언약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절대 허황되게 시작하면 안 돼요. 막 거품으로 부풀려져서 시작하면 절대로 안 돼요. 세상은 모든 것이 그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한순간에 다 무너져요. 렘넌트는 그 길을 가면 안 돼요. 하나님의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언약의 여정을 가기 때문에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사실적으로 정확하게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시작하는 렘넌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시간표는 바로 오늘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오늘 성령 충만함을 누릴 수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누릴 수 있어요.
오늘의 성령 충만은요, 미래를 바꿉니다. 오늘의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저주와 재앙은 묶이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가장 어려운 현장에서 미리 보기 하면서 모든 사람을 살리는 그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모든 현장은 살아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애굽과 전 세계를 살리신 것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 학교, 그리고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나라, 더 나아가서는 이삼칠, 오천 종족, 병든 현장, 서밋의 현장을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살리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너무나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입니다. 오늘도 그 정체성 잊지 말고 미리 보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지금 내가 있는 그곳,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 현장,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것을 미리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숨겨진 응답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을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신 언약 붙잡고 조용히 기도하는 우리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서밋 고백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미리 본 요셉이란 말씀을 받았는데요. 요셉이 미리 볼 수밖에 없었던 그 비밀이 오늘 여기 열 가지에 다 담겨 있어요. 오늘 렘넌트의 여러분의 바로 비밀이죠. 이거 그대로 가지고 오늘 현장에 가기를 기도할게요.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혼자여도 괜찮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나는 모든 일 속에서 영적 사실을 볼 거야. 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말고 그 반대편을 볼 거야. 나는 모든 사람을 살릴 거야. 나는 위기가 오면 가장 멋진 기회로 만들 거야. 나는 사람과 싸우지 않고 기도로 영적 싸움 할 거야. 나는 흑암 문화를 복음 문화로 바꿀 거야. 나는 하나님이 세우신 서밋이야. 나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릴 거야. 나는 항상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생각할 거야. 아멘. 우리 렘넌트가 이 축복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 주신 최고의 힘을 가지고 미리 보는, 어려움이 오거든 미리 보고, 특별히 오늘 여러 가지 사건이 있을 수 있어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 조용히 질문하면 돼요. 하나님, 미리 보는 시간표잖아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것을 보게 하옵소서. 오늘 조용히 기도하는, 그래서 승리하는 오늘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헤어질게요.